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 일입니다. 오늘은 어, 좀 간단하게 뭐 마인드를 좀 리셋하는 시간이랑 그리고 뭐, 어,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랑 그리고 또 어, 포트 그리고 이제 road ahead에 대해서 좀 이제 고민해 볼 시간을 어, 간단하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어, 좀 sad note를 좀 시작을 하면, 물론 좋은 노트도 있지만 sad note 시작하면 어, 레이 달리오의 아들이 어, 마흔두 살인데 데븐 달리오가 차 사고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어, condolences. 어, 그리고 좀 제가 되게 저의 책으로 멘토가 돼주신 사람이 레이 달리오여서 어, 물론 투자 좀 일적인 원칙이랑 그런 거는 좀 저랑은 어, 그냥 라이프에 대한 어, 전반적 일도 포함해서 한 라이프 원칙이 좀 도움이 됐으니까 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 공감은 못하지만 그래도 어, 리스펙를 좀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좋은 노트로는 오늘은 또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laughs> 어, 기분 좋게 한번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 달리오의 이 원칙은 두 가지로 좀 나뉘어 있어요. 어, 이 책인데 레이 달리오 Principle이라는 책인데 이 책이 하드커피로 샀는데 되게 좋아요. 어, 어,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좀 빼서 볼 수 있고, 그래서 이, 이 삶의 인생의 원칙을 좀 돌아보면서 어, 페이지 원부터 다시, 페이지 원은 아니지만 백팔십칠 페이지지만 <laughs> 음, 어, 첫 번째 얘기부터 좀 공감이 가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 공유드리면서 좀 시작을 할게요. 음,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느꼈던 건 이제 현실이 어떻게 작동하고 그 현실이, 현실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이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이게 바로 첫 sentence입니다. 현실에 대응하는 자신의 정신 상태가 모든 것을 바꿔놓는다. 나는 인생이 내가 직면한 문제들을 풀어야 하는 수수께끼와 같다고 생각하는 것이 도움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음. 이게 저한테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늘 주식시장은 수수께끼가 아닌가요? 그래서 어, 한 종목을 <clears throat> 투자하고 그 종목의 흐름이랑 그리고 또 어, watchlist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어, 움직이는 거를 보면 참 신기하고요. 네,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네, 재밌는데 수수께끼예요. 왜 지금 지금 이제 주식을 투자할 때 요즘에도 왜 에어비앤비가 오르지? 이렇게 어, 처음에 아이피오 한 거는 이제 minimum 백 퍼센트라는 그 룰이 apply 하는 건가? 왜냐하면 전에는 스노우플레이크도 shoot up 했다가 떨어졌고 뭐 팔란티어도 어, 처음에 그렇게 반응을 못했는데 결국에는 좀 기대감이 있는 그런 종목들은 다 백 퍼센트 이상은 지금 오지 않았나, 백 퍼센트 어, 넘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에어비앤비가 유지가 되는 그런 장이 지금 스테이지가 온 건가? 그리고 뭐 씨쓰리 에이아이는 뭐 또 따라 이거 좋은 기업이니까 이제 다 이런 기업들은 어, regardless of the 아이피오 그 starting position에서 시작 포지션은 상관없이 음, 백 퍼센트는 올라 오르기 때문에 그거를 어, 사람들이 그렇게 현명하게 투자를 해서 지금 거기에 수익을 이제 얻어 가시는 건가? 그런 어, 수수께끼가 있는 것 같아요. 막 음, 물론 저는 에어비앤비를 봤을 때 관점은 아, 이게 왜 올라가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는 막 장이 이제 좀 어, <laughs> 어, 좀, 어, you know, 막 이제 좀 후후한 거 아닌가? 그러지 <laughs> 쿠쿠한 거 아닌가? 그런데, 음, 그렇게 생각하면 늘 안 되죠. 네. 이게 왜 그래서 결론은 왜, 왜 이렇게 된 건가? 물론, 음, 막 모든 사건의 결론은 붙이는 거는 안 좋지만 그래도 어, 본인한테는 자기 자신한테는 어느 정도 결론은 내려주는 게 좋아요. 막 음, 이해가 완전히 안 가는 전체적인 흐름상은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그 question을 좀 풀려고 하는 어, 노력이 약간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음, 물론 투자는 못하겠죠. 그런 생각은 하고 있죠. 요즘 아이피오가 원래 그런 그런 성격을 보이고 있고, 근데 원래 그런 성격을 보이다가 한 번 안 보내 안 보일 때가 큰일 나는 거잖아요. 만약에 투자를 했을 때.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어, 투자는 좀 못 하고 있지만 음, 그래도 아이피오가 요즘 잘 되고 있구나. 기대감이 있는 거, 퓨처가 있는 기업은 기업 자체는 엄청 좋아요. 네, 기업 자체는 저거 많이 좋아하는데 음, 그러니까 현실이랑 그 퓨처의 그 괴리감이 어, 괴리 괴리가 어느 정도 이제 돼야 되는 건가? <laughs> 음, 내가 만약에 다음에 이 사건이 와서도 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런 사건 비슷한 사건에서 또 이제 투자를 할 기회가 있으면 저는 그래도 투자 안 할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 네. 음, 다음에 에어비앤비가 있어도. 그리고 여기에서 또 이제 중요한 것은 극사실주의자가 되라는 얘기에서 음, 현실을 수용하고 현실을 이해하고 현실에서 함께 일하는 것은 실용적이고 아름답다라고 했어요. 중요한 것은 위대한 업적을 이룩한 사람들은 게으른 몽상가가 아니라는 점이다. 그들은 철저히 현실에 기초하고 있다. 극사실주의자가 되는 것은 현명하게 꿈을 선택하고 꿈을 실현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꿈 플러스 현실 플러스 견, 결단력이 성공하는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하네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 써 있는 게 진짜 이 멘트가 좋았는데, 음, 음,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지? 나는 아직, 나는 아직도, 저가 이거 최근에 느낀, 나는 아직도 실패가 두렵고 고통스럽다. 하지만 실패를 긴 관점에서 보면 나는 실패를 극복할 것이고 대부분 배움, 배움이 실패의 원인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는 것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까 실패가 두렵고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실패가 어떻게 보면 좀 학습일 수도 있잖아요. 실패랑 어, 실패가 학습이라는 게 아니라 고통이 학습이잖아요. 그래서 어, 주식을 투자했는데 이게 어, 마이너스를 가면 그 고통을 기억을 해요. 마이너스 해가지고 거기서 만약에 뺐다. 그래서 마이너스로 매도를 하면 그 고통이 계속 기억이 돼요. 그게 학습 비슷하게 돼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 노예 같은 게 그렇게 되는 학습이잖아요. 어, 그래서 다음에 투자할 때 두려움을 또 느낀단 말이에요. 그 기억이 어디에서 나와서. 그래서 음, 그래서 원인을 찾아야 돼요. 원인을 찾아가지고 내가 여기에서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 뭐 장, 단기적으로, 엄청 단기적으로 했으면 큰 이유는 없죠. 근데 음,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아니면 뭐, 뭐 짧, 짧게 해도 그래도 이게 왜 이렇게 풀렸을까? 내가 왜 짧게 이렇게 투자를 했을까? 내가 이 기업에는 왜 투자했을까? 왜 이거는 어, 마이너스가 났지? 이거는 왜 내가 마이너스 날 때에 뺐지? 라는, 그리고 왜 마이너스 날 만한 시점에서 왜 투자를 했지? 이런 생각을 어, 안 풀면 다음에는 그 고통만 남아 있어요. 그 고통이 해소되지 않고 투자할 때 고통만 있어가지고 다음에도 비슷한 어, downturn이 보이면 그거를 anticipate 해가지고, anticipate가 그걸 예, 예측하나요? 그게 그 고통을 예측을 해가지고 미리 뺄 때가 있어요. 오히려 그게 곡선의 상승이 될 수 있을 어, 케이스도 있는데, 그래서 음, 이거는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지금 음, 세컨 타임 이제 리딩 하는 건데, 두 번째 여기 이제 넘어가는 건데 어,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아가지고 계속 계속 공유드리게 되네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좀 더 마지막으로 공유드리면 음, 아, 두 개가 더 있네요. 아, 두 개 더 공유드릴게요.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진실이 아닐 때 다른 진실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 저는 이거 보고 어, 나도 좀 그런데 그런데 <laughs> 그 다음 문장이 이것은 나쁜 것이다. <laughs> 좋은 일은 자연스럽게 해결되기 때문에 나쁜 일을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포트는 이렇게 짜 있어요. 어, 포트를 어, analyze 할 때 저도 어, 좋은 일은 자연스럽게 해결되기 때문에 좋은 일이 음, 큰 변화가 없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up을 기다리고 있는 기, 그 기업들보다 약간 트렌드 라인이 이상하거나 아니면 지금 현재 메타에 맞지 않다고 생각되는 것들이 이제 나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꼭 마이너스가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를 어, 이해하고 대응하는 게 계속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나랑 안 맞는 종목, 그리고 나랑 내가 지금 생각하는 비전이랑 안 맞는 종목들은 음, 단기적으로 좀 조정을 하거나 아니면 장기적으로 아예 빼는 게 어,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러니까 좋은 거는 계속 알아서 좋게 돼요. 근데 이제 안 좋은 거를 관리하는 게 관리자의 목적이기 때문에 <laughs> 관리자의 그, 네. 어, 잘 되는 거는 응원해주고 어, 안 되는 거는 분석을 하고 <laughs> 잘 되는 것도 분석을 해야 되지만 때론. 그리고 여기에 써 있는 게 극단적으로, 마지막으로 공유드릴게요. 극단적으로 열린 생각을 갖고 극단적으로 투명해져라. 어느 누구도 태어날 때부터 무엇이 진실인지 알지 못한다. 우리는 스스로 무엇이 진실인지 발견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믿고 따라야 한다. 중요한 것은 어느 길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가이다. 음. 그 다음에 설명을 해요. <laughs> 설명을 하는데, 음, 스스로 진실을 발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그 리드 하에서 하면 결국에는 특별히 투자는 어, 결국에는 나랑 맞지 않는 결이 나와요. 다른 사람이랑 이제 어, 같은 종목은 투자할 수 있죠. 같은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데 내가 왜 그 종목을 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이유가 나랑 같은 이유가 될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내 스타일에 맞는 종목이어야 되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종목이 나랑 맞는 종목인가? 이 종목이 음, 내가 다른 사람의 조금에도 영향이 없이 내가 이 종목을 봤으면 내가 이 종목을 샀을까? 어, 내가 이 종목을 어, 투자하는 나의 종목인가를 엄청 분석 아니면 생각? 그래도 조금 생각은 하신 다음에 예, 투자하는 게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해요. 저랑 어, 멘토님이 좋은 종목을 막 얘기하시고 종목에 대해서 저희 같이 보잖아요. 근데 저는 저도 왜냐면 결국에는 개인이 하는 거니까 내 돈을 내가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어, 종목 고를 때는 저의 입맛에 맞는 종목만 저도 고릅니다. 물론 제가 멘토님보다 더 잘 보는 건 당연히 아니죠. 그래도 스타일 맞게 하다 보면 자기만의, 저도 처음에 했을 때 이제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되지만 초보지만 근데 처음 했을 때 어, 제 스타일대로 엄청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내 스타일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도 누구를 특별히 따라간 게 아니고 제 길로 묵묵히 가면서 잃을 건 다 잃으면서 <laughs> 어, 잃으면서 하다 보니까 잃으면서도 충격을 안 받았어요. 네, 잃으면서 계속 음, 아, 이렇게 투자했으니까 잃구나. 다른 사람의 어, weigh in 하는 그 부분이 좀 많으니까 여기에서 잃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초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해봐야지 내 성향이 나오지 않나. 그래서 어, 열심히 엄청 risky하게 투자를 해본 다음에 이제 결과적으로 어, 조금 저의 성향이 보이니까 이제 돈을 더 투자를 한 거죠. 돈을 더 투자를 하면서 음, 저랑 맞는 종목들을 이제 찾아가기 그래도 어, 걸음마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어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베이비 스텝을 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직은 너무 음, 초반 단계고. 그래서 이제 뉴스로 넘어가면 어, 나이키가 큐투 earnings가 음, 나왔는데 그래서 음, 나이키가 엄청난 earning이 있었어요. earning이 엄청나다고 하진 않았지만 원래 어, 큐투의 revenue가 매출이 예상이 십 조였는데 ten point five five billion 달러였는데 십 조 십 조 원이죠. 십 조 원인데 실제로는 eleven point two billion 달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 칠천억 더 번 거예요. 육천, 칠천억 정도 더 버는 거니까 칠천억 원 어, 더 벌었으니까 상당히 잘 벌었는데 여기 두 개에서의 좀 놀라운 게 있어요. 일단 디지털, digitally는 좀 잘 본 거는 이해하고 어, 저는 이거는 기사에서만 지금 보고 얘기하는데 뭐 earnings는 나중에 직접 가가지고 좀 봐야겠죠. 봐야겠는데 엄청납니다. 지금 음, 여기가 일단 디지털, 왜냐면 아마존의 delisting을 그 delisting이 아니라 아마존에 이제 품목을 안 팔고 이제 directly 이제 어, consumer한테 판다고 했잖아요. 아마존을 통해서 sales를 하지 않고. 그래서 음, 네, 여기에서 이제 매출이 좀 올랐고 온라인으로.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중국이었어요. 중국의 중국의 매출이 엄청 중요한 건 알고 있었지만 중국이 revenue가 중국이 어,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 상승했대요. 네. 어, quarter 큐오큐는 한 팔십 퍼센트 성장했고 디지털 sales는 팔십사 퍼센트 올랐네요. 어, 큐오큐. 그리고 중국에서 이십사 퍼센트. 와, 중국에서 이십사 퍼센트가 참 대단한 게 여기에서 어, considering in February the Nike shut down most of its stores in China due to COVID nineteen. 그러니까 이월 달에 코로나 때문에 어, 웬만한 매장들을 닫았는데도 이십사 퍼센트의 growth를 보여준 게 얼마나 나이키가 대단한 회사인가를 보여주는 거 저력인 것 같습니다. 음, 물론 나이키가 이제 좋고 중국이랑 막 텐션이 있다는데 그 브랜드 파워는 이게 좋은 기업은 계속 브랜드 파워가 막 특별히 막 중국 정부에서 나서서 제재하지 않는 이상 어 중국도 이제 어느 정도 westernize 될, 되고 있다는 거는 좀 피할 수 없는 것 같고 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나이키라는 회사가. 그래서 나이키 나이키는 좀 투자를 투자를 하고 싶은데 좀 무거운 기업이어서 움직임이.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이게 바뀌지 않을까. 그래서 나이키 earnings 전에 좀 투자해 봐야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투자를 못 했는데 그래도 너무 음, 어? 펠로톤이 나스닥 백 인덱스에 들어, 아, 그 전에 얘기가 나왔구나. 예. 어, 하여튼 네, 이 정도가 중요한 것 같고, 이제 뭐 스타벅스도 잘 된다 그런 얘기 나오고, 근데 이런 기업들이 좀 어, traditional한 기업들이다 보니까 좀 음, 오래 걸릴 것 같아. 좀 이제 내년이 돼야지 좀 upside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올해 말부터 좀 상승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좀 더 지켜볼 예정이고, 음, 일단 포, 일단 뭐 영국은 락다운을 좀 더 강화한다고 하고, 뭐 테슬라도 좀 올랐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내 다음 주는 음, 다음 주는 일단 저는 이제 테슬라 포지션이 그 원래 제 원칙이 불안하면 불안하지 않을 만큼까지 비중을 줄여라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 불안하지 않을 만큼 나녹스를 잠시 빼놓고, 그리고 테슬라는 비중을 상당히 줄여놓고, 어, 테슬라 딥이 되게 음, 걱정이 됐어요. 나녹스는 뭐 어, 현금 마련을 위해서 잠깐 뺀 거고, 뭐 upside는 있는 up, upside도 있고 downside도 있는데 그 캐시 비중을 한 어, 얼마간 동안 좀 빼놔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네. 현금은 필요하기 때문에 <laughs> 지금 이제 stimulus 얘기가 거의 나오고 있잖아요. Stimulus가 음, 이제 two-day extension을 트럼프가 사인한 다음에 이번 주에는 진짜 키워드가 완전 어, stimulus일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원래 얘기만 나오고 계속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국회가 십팔 일까지는 데드라인으로 정, 지정했는데 이제 트럼프가 거기에서 십팔 일까지 안 되니까 이틀 연장을 한 거죠. 근데 이게 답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 얘기도 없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 이게 되나 안 되나에 따라서 약간 장의 어, 색깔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음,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니까 휴장을 한단 말이에요, 미국이. 크리스마스. 아, 미국 휴장. 미국 휴장. 아, 미국 휴장이 이십오 일 날, 이거 근데 그, 그날은 크리스마스 데이에만 휴장을, 하- 아, 복싱 데이가 없구나. 원래 복싱 데이라고 크리스마스 끝난 다음에 이십육 일을 복싱 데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아마 영국은 즐길 텐데 미국은 안 즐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오 일 금요일 하루 쉬니까 어, 좀 이제 저희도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laughs> 즐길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금요일 한국장 끝나면 이제 저희는 이제 놀러 가면 됩니다. 음, 한국장 끝나면 세 시에 이제 싹 어디 놀러 가서, 어, 아, 놀러 가고 싶네요. 근처 어디라도. 어, 너무 물론 해외는 어, 요즘에는 어, 비행기 타는 거를 <laughs> 안 좋아하다 보니까 비행기 너무 많이 타가지고 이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어디 근, 근처에 놀러 가서 친구랑 어, 이 박 삼 일이나 놀다 오고 싶네요. 요즘에 애들이 낚시랑 뭐 골프, 뭐 골프는 아우 골프는 아니 <laughs> 낚시도 너무 춥지 않나요, 요즘 날씨에? 낚시는 뭐 어려 애기였을 때 한번 가보고 두 번? 두 번 가보고 안 가봤는데 추운 거 싫어요. 추위에 오래 있는 거 안 좋아해요. <laughs> 어, 추위 많이 타는 스타일이어서 어렸을 때랑 계속 사람이 바뀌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뭐 추워도 반팔 입고 다녔는데 <laughs> 겨울에도 반팔 반바지 입고 다녔는데 어, 나이의 차이를 느끼는 하루가 아닌가요? 한 살도 먹어가지고 오늘 미역국 마시고 왔습니다. <laughs> 음, 그래서 Days Ahead, 어, 이제 좀 영상이 이십이 분 정도 좀 가가지고 짧게 말하면 어, 이번 장세 그리고 이번 모니터 이번 음, 미국 좀 며칠 동안 하는 생각은 저는 저번 주와 크게 차이 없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 일부 조정, 일부 조정을 어, 조정이라는 게 꼭 뺀다는 게 아니고요. 어, 어디 저기 포지션을 조금 flexible하게 가, 가면서 어, 움직일 생각입니다. 그래도 어, 어, stimulus가 나올 때가 제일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stimulus 나오는 타이밍 보고 stimulus가 나왔다 그러면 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어, 좋은 뉴스에 한 발 빼는 게 지금은 좀 맞지 않나 어, 생각을 하고 있어서 미국 주식은 계속 올라가긴 하는, 하는데 음, 한 번에 downside만 막으면 돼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미국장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한번 딥이 오거든요. 어디에선가는 딥이 와요. 근데 그 딥이 올 때 그 하락이 빨리 회복되는 하락이면 좋은데 하락이 좀 긴 하락이고 여기에서 이제 큰 움직임이 없으면 이 기회비용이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딥하는 거를 막으면 여기에서 맞기 때문에 오히려 얘가 빨리 올라와 주면 여기서 사면 돼요. 제 생각은 그래요. 여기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면 돼요. 올라갈 수 있는 딥을 막을 수 있으면. 뭐냐면 여기 이게 더 비싼 price point에서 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아래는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뭐 여기든지 아니면 여기서 떨어지든지 여기로 떨어져서 올라가든지 내가 판점으로 이제 떨어져서 다시 올라가든지 이거는 상관없는데 어, 마이너스를 좀 계속 음, 피해야 된다. 어, 딥을 피하는 게임, 게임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지금 미국장을 생각 보면. 그래서 아마 그런 방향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 네. 그래서 이번 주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어제 영상을 오늘 올리긴, 그러니까 어, 좀 업로드 시간이 계속 delay가 되고 있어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오늘은 어, 일단 빨리 찍어서 오늘은 한 세 시까지 내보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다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